이번 시간에는 연료장치 교환, 수리, 검사하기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내용은 NCS 학습 모듈 연료장치 정비의 42페이지부터 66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엔진은 심장이다. 자동차 엔진 정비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엔진만 보면 심장이 두근두근거리는 아나운서 이지혜입니다.
자동차 엔진 정비 누구나 할 수 있다. 봉필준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연료장치 점검, 진단, 조정과 함께 학습해야 할 교환, 수리, 검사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이죠.
예, 맞습니다. 연료펌프, 압력조절기, 인젝터 교환부터 인젝터 파형 검사까지 해볼 것입니다.
오늘도 역시 흥미롭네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 궁금한 것이 있어서요. 연료장치를 보면 GDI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와 관련해서 조금 설명해 주실까요?
예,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전자제어 가솔린 차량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전자적인 시스템 연료를 분사하는 장치 중에서 GDI하고 MPI, 특히 이제 GDI를 최근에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 차이는 뭐냐면은요, 기존의 연료를 분사할 때는 throttle body라고 하는 공기가 들어오는 입구 초에서부터 연료를 분사해서 공기랑 섞여가지고 필요한 실린더로 1번이든 3번이든 연료 분사 시간 또는 점화 시기에 따라서 찾아 들어가게 했기 때문에 중간에 연료가 들어가면서 손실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근데 90년대 후반으로 우리나라에서는 각 엔진 바로 흡입 밸브 전에 각 실린더마다 하나씩 우리가 컴퓨터 명령을 받고 연료를 쏘는 인젝터라고 하는 우리가 연료 분사 장치를 하나씩 두고 있었죠. 근데 그 MPI, 그게 이제 우리가 multi-point injection이라고 하는 다중분사 시스템을 최근까지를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그거의 단점이 하나 있었어요. 뭐가 있었냐면은요, 바로 흡입 밸브 전에서 연료를 분사하다 보니까는 흡입 밸브가 열리고 닫히고 하는 개폐 정도에 따라서 연료의 리스크, 손상이 조금씩, 손실이 조금씩 있었죠. 이 부분을 완벽하게 제어하기 위해서 개발된 게 바로 가솔린 direct injection이라고 하는 GDI인데요. 바로 이 인젝터라고 하는 거는 동일하게 각 실린더마다 하나씩 있지만은 바로 흡입 밸브의 영향을 안 받게 연소실 안에서 필요한 시기에 따라서 여러 가지 타이밍에 연료를 직접 분사하는 시스템으로 개발이 돼서 저희가 현재 2000년도 후반대 이후서부터 현재까지 주로 가솔린 계통에서 주로 쓰고 있는 바로 장치가 GDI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제 확실하게 이해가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연료장치 정비 방법 알아봐야겠죠? 오늘의 NCS 어떻게 될까요?
영상을 준비해놨습니다. 함께 보시죠.
오늘 배울 내용의 NCS 정보를 확인합니다. 우리는 이 중 연료장치 교환, 수리, 검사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여러분은 연료장치 정비 중 교환, 수리, 검사하는 방법을 학습하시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 학습을 마치시면 정비 지침서에 따라 연료장치의 구조를 파악하여 분해 조립 순서에 맞게 관련 부품을 교환할 수 있고, 정비 지침서에 따라 연료장치 관련 부품을 수리할 수 있으며 연료장치 회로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료장치의 진단 분석 결과에 따라 연료장치를 수리할 수 있고, 정비 지침서에 따라 진단장비를 사용하여 연료장치를 검사할 수 있으며 연료장치의 정상 작동 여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또 연료장치의 누유 검사 절차를 수행할 수 있으며 작업 후 연료장치 성능을 검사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학습 목표를 이루기 위해 여러분은 연료장치의 교환, 검사에 대해 살펴보고 가솔린 연료계통 주요 부품 교환, 디젤 연료계통 주요 부품 교환, 연료계통 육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수학습으로 엔진 본체 정비, 냉각장치 정비, 윤활장치 정비, 엔진 점화장치 정비, 흡배기 장치 정비에 대해 학습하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핵심 용어로는 MPI, GDI, 연료탱크, 연료파이프, 연료여과기, 연료펌프, 연료분배 파이프, 연료압력 조절기, 인젝터가 있습니다.
와, 오늘은 정말 알아봐야 할 내용이 많네요.
엔진의 종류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구조는 흡사하기 때문에 하나의 엔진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시고 그 외 엔진의 특이점을 하나씩 알아간다 생각하시면 수월하실 겁니다.
안심을 시키시면서 학습에 대한 꿀팁까지 주시는군요. 오늘도 학습할 마음 절로 나네요.
자, 그럼 이제 학습을 시작할까요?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엔진 정비 스타트!
스타트!
교수님, 이번엔 어떤 내용을 알아볼까요?
예, 우리가 MPI, 가솔린 계통의 MPI나 GDI 계통에 우리가 진단을 통해서 연료계통의 이상 유무를 알아봤죠. 그 부분에 대한 해당하는 우리가 중요 부품에 대한 교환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히 이제 MPI 쪽에서 먼저 작업을 진행을 할 텐데, MPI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직류 모터라고 하는 연료 DC 모터. 이 부분이 이제 불량이다. 그럼 교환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교환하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인젝터 아주 중요합니다. 인젝터가 불량이다. 또 교환을 해야 되겠죠. 이 부분을 갖다 이제 저랑 같이 실습을 이제 진행을 해볼 텐데요.
네.
다 연료계통이 정상적인 차량이라고 그러면은 라인업이 유지되고 있겠죠. 그래서 반드시 연료계통에 대한 교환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잔압 제거를 꼭 해주셔야 된다는 거.
제가 안전을 위해서 미리 사전에 잔압 제거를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바로 연료계통부터 한번 뭐 이렇게 교환을 해보면은요.
네.
예.
네.
바로 이렇게 요거는 이제 우리가 연료 탱크 안에 실제로는 연료 펌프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보통 요즘 나와져 있는 차량들이 연료 펌프가 바로 이렇게 트렁크 플로어 하단 쪽에 주로 많이 있다 보니까는 이 펌프의 플레이트라고 하는 커버가 트렁크 쪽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트렁크 쪽에.
예, 트렁크를 열고 최대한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거기에 이제 커버라고 하는 플레이트를 제거하시면은 바로 연료 펌프가 있는 위치랑 마주하실 수가 있고요. 그때 이제 지금처럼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잔압은 제거가 된 상태니까 기본적으로 안전을 위해서 배터리 마이너스는 당연히 분리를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전기장치는 이제 커넥터 먼저 탈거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연료 펌프 커넥터를 좀 탈거를 하고,
네. 커넥터 제거.
예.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 플레이트가 박스에 고정되어 있는 피스들이 있습니다. 볼트류들이. 요 모델은 이제 피스들로 고정되어 있지만은 최근에 나온 모델들 같은 경우는 플레이트 커버라고 그래가지고 원형 회전체에 도넛 모양으로 되어 있는 커버가 조여져 있으세요.
아, 여기 조여졌군요. 아, 이거 다시 풀면 되겠네, 그러면.
예. 근데 그게 쉽지가 않으세요. 상당히 큰 힘으로 조여져 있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사람 힘으로 풀려고 그러면은 요게 아답터가 회전이 안 돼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전용 공구, 특수 공구들이 있습니다.
네.
이 특수 공구들을 이용을 해가지고 플라이어를 이용해가지고 큰 힘으로 조여져 있기 때문에 풀어야 되는 것도 우리가 염두에 좀 둬야 되고요. 이 모델은 이제 플레이트 커버가 아니라 그냥 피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바로 전동 드라이버를 이용해가지고 신속하게 한번 빼볼까요?
네.
그 상태에서 이제 연료 펌프를 이제 들어서 탈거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게 지금 실제로 연료가 남아있죠.
네, 연료 있는데요, 안에?
그래서 요 모델과 같은 연료 펌프가 바로 뭐냐면은 요런 형태세요.
네. 아, 그 안에 들어, 아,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요 부분에서는 요 방식은 조금 더 신형이거든요, 실제로는. 요 방식 같은 경우는 피스짜리들이 없으시죠?
네. 네.
대신 아까 얘기했던 플레이트 커버라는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전용 공구를 이용하셔가지고 반시계로 풀어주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뺐습니다. 이 안에 있는 구성 요소도 동일합니다. 그럼 여기서 조금 보셔야 되는 게, 잠깐 가까이 와서 봐주시면은요.
네.
요게 이제 우리가 1차 여과기예요. 연료가 이제 일로 흡입이 되는데, 뭐 이물질들 같은 경우는 1차적으로 여기서 일단 여과가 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한번 잠깐 보실까요? 이렇게 요걸 우리가 뜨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뜨개가 이런 식으로 연료량에 따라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거든요. 요게 바로 우리가 유량 게이지 레벨, 그러니까 레벨 게이지세요. 보통 연료 게이지 보시게 되게 되면 우리가 뭐 empty라든지 없다거나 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요 유량 게이지를 통해서 저항의 변화를 통해서 신호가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는 게 바로 뭐냐, 요겁니다. 요거.
네, 철, 예.
예, 동그랗게 생겼죠? 이게 우리 서미스터예요, 서미스터.
네.
온도에 따라서 저항이 변화되는 물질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바로 뭐냐면은요, 엔진, 그러니까 연료 체크등.
연료가 이제 부족하다 그러면 경고등 들어오시잖아요.
들어오죠.
예, 경고등기와 관계되고 있는 서미스터 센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실제로 빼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 형태인데, 요게 연료를 실제로 쏘는 인젝터예요. 당연히 이제 컴퓨터 계통과 더불어서 전기 커넥트 회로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요 인젝터가 이제 사실은 이렇게 4개 MPI 방식이죠. 요 인젝터에 연결되고 있는 파이프가 있으세요. 분배해주는 파이프다. 그래서 우리가 딜리버리 파이프라고 얘기합니다. 구형 방식 100% 다 있는 건 아니고요. 요 딜리버리 파이프 끝단에 뭐가 있느냐면은 우리가 학습해야 되는 바로 구성 요소 중에서 연료 압력 조절기라는 게 있네요. 연료 압력 조절기 여기서 바로 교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이 연료 압력 조절기 일단 뭐 하는 거냐 우리가 알아야 되거든요. 연료 압력 조절기가 있는 쪽은 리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돌아오는.
그렇죠. 연료를 탱크로 보내주는 쪽이다.
네.
연료 압력 조절기가 없는 반대쪽이 입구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주입구.
펌프에서 들어오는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압력 조절기는 여기 호스가 하나 보이시죠? 여기 우리가 진공 호스인데 흡기 다기관 또는 진공 탱크라고 하는 서지 탱크에 이 호스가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압력 조절기는 흡기 다기관의 부압, 진공도에 따라서 연료의 리턴량을 조절해주는 아주 중요한 밸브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게 불량하게 되게 되면은요, 기본적으로 고속이나 중속이냐 등에 따라서 연료 분사하는 거가 효과가 조금 일부 떨어질 수 있죠. 교환은 간단하십니다. 제가 바로.
네.
근데 최근에는 요 연료 압력 조절기를 사용을 안 하고요. 펌프 자체 내에서 아예 요즘은 리턴 자체를 안 하고 펌프 자체에 따라서 압력에 따라서 아예 연료량을 처음부터 조절해주는 방식들도 꽤 있기 때문에 차종에 따라서 압력 조절기가 없을 수 있다. 이건 참고해 주시고요. 고정하고 있는 볼트 두 개를 푸는 다음에 이완시킨 다음에 뭐 딜리버리 파이프에서 빼시게 되게 되면 이렇게 오링이 하나 보이십니다. 고무로 되어 있는 링이거든요. 이 고무링 같은 경우는 당연히 유밀작용. 아마 내가 이렇게 꽉 끼웠다고 하더라도 금속과 금속이 들어갔다 나왔다 한다는 얘기는 빈틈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유밀을 꼭 밀착하기 위해서 오링이 있다는 거. 요거 바꿔주셔야 돼요. 신품으로.
네.
그래서 연료압력 조절기는 기본적으로 요 안에 다이아프램이라고 하는 스프링이 있으세요. 막이. 이제 진공에 따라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그런 그 부분에 대한 점검 또 교환 시에는 오링 등과 더불어서 반드시 신품으로 교환을 해주셔야지 어느 정도 속도에서도 항상 잔하고 딜리버리 파이프의 압력을 일정하게 유지시켜 줄 수 있다.
네.
그래서 딜리버리 우리가 연료압력 조절기도 지금처럼 한번 교환을 해봤고요. 지금 말씀드린 데까지가 가솔린이에요.
네. 네.
가솔린 위에 있는 MPI, GDI 시스템에 들어가 있는 연료계통의 교환에 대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음. 네, 여러분들 잘 들으셨죠? 참고하셔가지고 꼭 실습에 한번 여러분들도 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교수님, 계속해서 어떤 내용을 더 알려주실 건가요?
예, 우리가 연료장치 중에서 이번에는 이제 디젤도 이제 기계식 디젤에 관련해가지고, 뭐 이렇게 기계식 디젤 같은 경우는 최근에는 많이 사용을 하지 않지만은 그 중에서도 중요한 분사펌프, 그다음에 분사펌프에서 이제 고압으로 연료를 쏟아 보니까는 금속으로 되어 있는 강파이프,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연료를 압력, 규정 압력에서 쏴주는 분사노즐, 요 세 가지를 동시에 한번 교환을 해보도록 하고요.
네. 네.
기본적인 거는 이처럼 벨트 제거하고 타이밍 기어를 제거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타이밍 벨트 제거를 했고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탈거될 부위들이 바로 뭐가 있냐면은요, 파이프가 분리가 돼야 되겠죠.
파이프요? 네.
분사 펌프하고 파이프들이 지금 현재 분사 노즐 사이에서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먼저 선행 작업을 제가 일단 연료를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잔압을 다 제거해 놓고 연료를 좀 빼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압 파이프부터 강 파이프부터 한번 이완을 시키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앞에 있는 1번서부터 이게 이제 우리가 고압 분배 파이프, 딜리버리 파이프 홀더 부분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갖다가 오픈 스패너를 반드시 쓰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막혀 있는 이런 스패너를 사용하시면 들어갈 공간이 없으시죠.
없네요. 네.
그래서 rear end open 스패너와 같은 끝이 열려져 있는 스패너를 이용해 가지고 이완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고요. 그 다음에 분사 펌프, 요거는 이제 우리가 분배용 분사 펌프라고 얘기하는데, 하나의 압축을 할 수 있는 우리가 이제 plunger 펌프라는 데에서 각각 나눠줍니다. 요 앞에 네 개가 또 나란히 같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것도 다시 또 이완 작업을.
네.
이미 뭐 딜리버리 파이프들은 이렇게 브라켓를 통해서 서로 간에 혼돈이 되지 않도록 순서대로 1번, 2번, 3번, 4번의 각 파이프 부분을 연결하고 있죠.
네.
근데 만약에 이런 플레이트 부분 고정장치를 풀게 되게 되면은 서로 간에 헷갈릴 수 있어요. 나중에 여기 1번으로 가느냐, 어디 3번으로 가느냐, 그런 순서 주의하셔가지고 지금처럼 강 파이프인 딜리버리 파이프 이 부분을 갖다 안전하게 탈거를 해주시고요.
네. 자, 딜리버리 파이프를 제거를 했고요.
예, 했습니다. 그 다음에 있는 게 인젝터 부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작업을 해도 인젝터도 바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리턴 파이프 되는 또 피팅 파이프들이 이렇게 있으니까요. 연료를 쏘고 남는 여분의 연료를 리턴하는 좀 라인입니다. 예,
제가 줄게요.
이제 조금 이따가 제가 한번 찾아서 보겠습니다.
네.
이미 해놨으니까요. 그 다음에 나와져 있는 게 이제 분사 노즐 이제 작업을 해주셔야 되는데, 제가 이제 먼저 사전에 전기장치들을 먼저 항상 커넥터들을 좀 빼놓으셔야 되고요. 얘는 일반적인 소켓이나 이런 걸로는 홈 안에 깊이 있다 보니까는 탈거하기를 어려우시고요. 롱소켓과 같은 깊이가 있는 소켓을 이용해서 좀 제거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큰 힘이 좀 들어가 있으시니까는요. 원래 뺄 때는 힌지 핸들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규정된 토크가 상당히 셉니다.
네.
좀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일반적으로 제가 라치 핸들로 하려고 했더니 상당히 힘이 많이 가해지시죠. 그래서 제가 기본적으로 큰 힘으로 탈거할 수 있는 힌지 핸들로 한번 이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벌써 이렇게 긴 것이 큰 힘을 좀 주게 생겼죠.
네. 그러네요.
예. 이렇게 롱 소켓 같은 전용 소켓을 이용해서 종류에 따라서 분사 노즐을 교환하실 수 있으시고요. 저처럼 상당히 힘이 들어갔죠. 예. 이런 식으로 분사 노즐을 탈거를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필요에 따라서는 우리가 분사 노즐 테스트기를 이용을 해가지고 분사할 때의 압력, 그다음 후적 상태, 그 다음에 분사하는 각도 내지 상태 등을 추가해서 또 점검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머지 분사 노즐도 교환을 해주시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있는 게 바로 이제 분사 펌프를 제가 제거 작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분사 펌프는 기본적으로 항상 핵심적인 요소가 어디냐면은 요 전체적인 프론트 케이스 있는 데 쪽에 고정되고 있는 너트 두 개세요. 그 다음에 요 브라켓가 밑에서 좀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브라켓에 있는 볼트 다 제거한 후에 요 고정하는 너트 좌우에 있는 요게 분사시기 조정 너트라고도 얘기를 해요. 좌우에 있는 너트를 완전히 브라켓와 더불어 고정시키는 거를 이완시킨 다음에 좌우로 움직이면 펌프가 움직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분사시키는 노트를 조정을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여기는 상당히 특수공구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제가 신속하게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지금 움직이죠? 또 좀 잡아주셔야 되겠죠? 살짝 잡아주시고요. 좀 이렇게 조금 눌러주시고. 바로 요 안쪽 너트가 보통 이제 우리 기계식 디젤 분사 펌프에서 상당히 난해 호수 작업이기 때문에 그 모델에 맞춰서 연장을 기본적으로 잘 선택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네.
자, 이제 나머지 이제 제가 너트까지 빼고요. 자, 이거는 오일 유량 게이지도 이렇게 해주면 훨씬 더 작업 공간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분배형, 우리가 이거 분배형 분사 펌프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아,
그래서 이렇게 탈거 작업을 진행할 수 있고요. 이 분배형 분사 펌프 자체가 상당히 내부의 구조물이나 또 중요한 요소들이 내부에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정비 지침서 매뉴얼에 따라서 나중에 분해 후 수리, 조정까지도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 내용을 좀 정리해 주시면 제가 어떤 내용을 좀 저희가 좀,
예. 기계식 우리가 그 연료장치에서 연료를 압축하고 공급하고, 그리고 이 분배형 분사 펌프 같은 경우는요, 연료를 공급하는 펌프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네.
이 안에 있어요, 안에.
네. 음,
그래서 이 안에 기본적으로 연료 공급 펌프, 그 다음에 압축을 해서 공급하는 분사 펌프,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뺐던 분사 노즐, 그 다음에 고압으로 연료가 유동하기 때문에 그러한 고압을 견디기 위한 강파이프인 우리가 딜리버리 파이프, 요 세 가지에 대한 요소를 교환을 해봤습니다.
음, 음, 음. 네, 여러분들 이 점 다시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실습할 때, 여러분들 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교수님, 이번에 어떤 내용을 저에게 알려주실 건가요?
예, 우리가 그 연료계통에 관련해 가지고 기본적으로 연료가 새느냐 이런 부분과 또 연료 장치가 제대로 작동이 되느냐, 운전자분들도 얼마든지 쉽게 아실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이런 부분에 관련하고 있는 육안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우리가 가솔린 승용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연료계통에서 누유 여부나 이런 것들을 육안으로 점검하기 위해서는 보통 우리가 이제 엔진 부츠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카바들이 씌워져 있으니까는요. 제가 이제 카바를 먼저 다 제거를 하고,
네.
그 다음에 이 모델은 이제 고정하는 볼트 뺐다 빼는 게 아니라 우리 연료 주입구 캡을 이렇게 탈거를 해주셔야지 카바가 이렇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이래야지 우리가 기본적으로 연료계통이 쉽게 이제 노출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엔진 같은 경우는 연료를 분사해주는 인젝터가 있는 부분에도 보호 커버를 지금 씌우고 있으세요.
네.
그러나 중요한 거는 이렇게 연료가 들어오는 라인 계통에 여기도 지금 보면은 제가 조금 이제 잘 보이시라고
이렇게 네.
보시면은 이렇게 클램프가 제대로 잘 자리를 잡고 있는지, 요 주위에서 연료는 새지 않는지, 연료가 요 차량 같은 경우 연료가 들어가고 리턴되는 라인이 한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계통에 대한 것들을 인젝터의 누유 부분과 더불어 가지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장 빠르게 육안 점검을 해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육안 점검이 끝난 거고, 제가 또 육안 점검 또 할 수 있는 부분이 또 어디가 있을까요?
여기는 이제 엔진 룸에 있는 엔진 쪽 인젝터에서부터 우리가 분배 파이프, 연료가 들어오고 나가는 리턴 호스 계통에서 이제 육안 점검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바로 뭐냐면은 바로 우리가 연료를 주입하는 주입구가 있으시죠?
네. 네, 예.
주입구 캡이 있는 부분을 좀 여셔가지고 거기에 있는 그 플러그까지 여셔가지고 보시면은 그 사이로 연료가 좀 누유가 된다거나, 특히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주위 온도가 높으면은 기체나 이런 연료의 가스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넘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한번 점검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또 육안으로 점검을 해보실 게 바로 뭐냐면은 바로 앞에 있는 엔진에서부터 뒤에 있는 연료 펌프, 연료 탱크가 있는 데까지는 강파이프라고 하는 금속 파이프를 통해서 차량 하부 쪽에서 설치가 되고 지나가요.
네.
그리고 보통 요즘 나온 차량들은 연료 펌프 안에 있는 대에 연료 필터가 내장되어 있거나 또는 연료 탱크 쪽 근처에 2차 여과 필터를 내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리프터를 사용을 해가지고 차량을 좀 상승시킨 상태에서 하부 쪽에서 연료가 지나가는 라인을 한번 연료 누유가 있는지 또는 제대로 체결은 장착은 잘 되어져 있는지 저희가 또 그 부분까지도 육안 점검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연료장치 교환, 수리, 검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말 다이나믹하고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재미있으셨다니까는 정말 성공적인 학습이 된 것 같아 뿌듯합니다.
성공적인 수업 계속하고 싶지만 아쉽게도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번 시간에 살펴본 연료장치 교환, 수리, 검사하기에 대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료펌프 교환 방법은 트렁크 안쪽에 플레이트를 탈거하여 연료펌프를 찾습니다. 안전을 위해 잔압 제거와 배터리 마이너스를 분리합니다. 연료펌프 커넥터를 분리합니다. 그리고 플레이트 박스를 제거한 후 연료펌프를 탈거합니다.
디젤 연료계통 주요 부품 교환 방법은 연료장치 탈거를 위해 벨트와 타이밍 기어를 제거하고 분사 파이프를 탈거를 위해 injection 파이프 양단, 노즐 측과 delivery 측의 너트를 오픈 스패너를 사용해 이완시킨 후 풉니다. 그리고 분사 파이프를 탈거합니다. 다음으로 return 파이프 고정 너트를 탈거하고 분사 노즐을 탈거합니다. 마지막으로 분사 펌프는 다양한 특수 연장을 활용해 탈거합니다. 연료계통 육안 점검은 연료 라인과 연결부에 손상이나 새는 곳이 있는지 점검합니다. 연료 주입구 캡을 열어 연료 누유 등을 확인합니다. 차량의 엔진부터 연료 탱크가 있는 곳까지 라인의 누유를 차량 하부를 통해 확인합니다.